얼마 주고 사신 건가요?
16, 17만 원, 16만 원.
이거 목수 테이블인데요?
뭐요?
우리 목수에 대한 철학이 다 담겨갖고 있는 건데, 삼각함수까지 딱 나와 있고, 피타고라스의 정리, 김영민 목사님 피타고라스의 정리.
아, 맞아요. 애기가 이런 거 좋아합니다. 네. 모릅니다.
칼날을 잘 안 들면은 자꾸 부러뜨려 가시면서 자꾸 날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뜯기는 거거든요.
아,
얘를 자꾸 뜯어내시면 안 됩니다.
네.
한 방에 슥싹. 그렇죠. 그렇죠. 힘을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그냥 몇 번에 걸쳐 가지고,
아,
예, 잘랐을 때 요 단면이 깨끗하게 떨어지는 게 좋아요. 지금 막 뜯어 먹히잖아요. 그래 떨어지면 안 됩니다. 아, 나 참말로. <laughs> 저 밖에 나가셨습니다. 다시 이제 들어오고 계시네.
예?
김장인 목사님 들어오셨습니다.
아,
뭐라고 한 말씀 하시던데.
아, 네?
예. 지금 주의사항을 금방 말씀해 주셨는데. 예, 김장인 목사님 뭐 금방 좀 전에 뭐라고 뭐 한 말씀 하셨잖아요. <laughs> 들으셨죠? 단디 하셔야 됩니다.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아, 설명을 잠깐. 아, 우리 김영민 목사님 이제 뭐, 예, 아, 이 포스가
이제 이 트러스 바닥 있잖아요. 그럼 이제 밖으로 장이 이렇게 나오고 이쪽으로 100, 이쪽으로 100. 그럼 200이 일단은 모두 들어가는데 문제는 이제 트러스 두께가 있잖아요. 플러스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200 플러스.
아니죠, 아니죠. 강목사님, 여기서부터 고정을 해놔야 돼. 저기는 나중에 마지막에 우리가 그 레벨을 보면서 맞출 거란 말이에요. 커튼 박스는.
네, 그래서 이번에 거꾸로 해봤어요. 세 번째.
좋아요, 좋아요. 커튼 박스는 항상 마지막에 고정할게요.
네, 맞아요.
예. <clears throat> 아하.
야, 보세요. 안을 살게.
괜찮아, 이거 어차피 다 어우.
본의 아니게 처음부터 다시 가셔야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들어갔네, 공격을.
아, 그러니까요. 김영민 목사님, 우리 강민호 목사님이 각도 저단계를 사오셨네요.
예? 이게 늦게 왔어요. 굉장히 제가 시킨 지 꽤 오래됐거든요. 거기 그 어디지? 형 저기 예 거기 그때 주문 놓고 왔잖아요.
형제상사. 예, 예.
전화를 두세 번 했는데 안 오더라고요.
전화 맞.
아니요, 전화 오면 전화 드릴게요 하고 전화 안 오고.
아, 그래.
그래서
아, 레벨이구나.
아.
안 되겠다 싶어갖고 온라인으로. 똑같은 거 하네.
예.
아, 이게 좀
50만 원짜리 이런 거.
한번 잘라보세요.
처음은 네.
아, 그리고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톱날 교체라든지 요거 한번 해보시는 게 좋다.
이거 톱날을 교체할 때 되면 새로 사야 돼요.
아, 그렇지, 훌륭한데요.
아니 이거 되게 오래 쓰지 않나요?
괜찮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평생 쓰. 근데 이거
아, 이거 나중에 우리 나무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네. 필요 없는 거. 이래 고장 난다니까요. 보세요. 이게 안전장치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여기 여기 잡고. 예. 이게 이제 아메리칸 스타일.
처음은 네, 형님이 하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아유, 좋아, 좋아, 좋아. 조금 더, 조금.
네, 당겨야겠네.
아니, 너무 너무 많이 빼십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래서 새로 필요한 거구나.
그리고 다양한 기계들을 만져보셔야 돼요. 안 되시나요?
상작용에서
아, 진도까지 나가시네.
저기 여기다가 이제 그 위에
그렇죠.
상은 뭐 3, 3.
아니, 이제 일단 저 트러스를 먼저 만드셔야 됩니다.
네.
커튼 박스를 만드셔야 되는데, 이 석고가 붙기 위해서 우리는 장선을 깔아, 이게 길게 나가는 게 지금 장선이라 그래요.
네, 네.
여기 석고가 이제 붙일 수 있게끔 장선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장선이 쳐져 버린단 말이에요. 이 장선을 고정시킬 수 있는 이 구조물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걸 우리는 트러스라고 합니다.
네. 네.
한번 저쪽으로 가서 작업을 해야 돼요.
저건 뺄 수가 없나? 길게 안 빠져.
잠깐만요, 이거.
좀 옮겨드릴까요?
뺄까요? 좀 위에? 위로 보세요.
저 위로 올려볼까요?
저 위에. 이렇게 하시는데?
잠깐만 제가 올려드릴게요. 저거 촬영해 놓고 빨리 다 치워버리세요.
이건 위에 어떻게 보세요?
보여드릴까요?
네.
하나 더 올려요.